S K T U A M Flight one zero one, cleared to take off. Passengers, today's weather is clear, but please fasten your seat belt in case of turbulence. This flight departs from Vertiport of Gimpo Airport bound for Walker Hill Vertiport. Then, we hope to enjoy your flight.
안녕하십니까? SK텔레콤 주주가치 혁신팀 박현입니다. 앞서 영상을 통해 머지않은 미래에 SK텔레콤이 제공하게 될 UAM 서비스를 보여드렸습니다. 오늘은 SK텔레콤의 미래혁신 사업인 유에이엠의 현황과 비전에 대해 공유해드리고자 합니다. 현업에서 사업을 주도하고 계신 신용식 담당님께서 상세한 설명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SK텔레콤에서 그 UAM 관련된 어, 사업 추진 담당하고 있는 신용식입니다. 예, value chain은 크게 이렇게 다섯 가지로 좀 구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국내 상황만 아니 아니라 뭐 미국이나 유럽이나 굉장히 동일한 상황일 것 같습니다. 기체를 제조하고 운영하는, 그리고 서비스를 제공하는 vertiport라는 이착륙장이라든가 거기에 필요한 어떤 충방전, 뭐 충전 인프라라든가 보안 security 이런 부분이 민간 영역에서 주로 하게 되는 어, 세 가지 영역인 것 같고요. 국토부가 사업권과 관련된 거, 노선, 뭐 기체 인증 여러 가지들을 담당을 하고 있는 영역이 또 하나 있을 것 같고, 이 노선을 또 운행, 운항을 하게 되는 지역은 다 이제 지자체들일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vertiport를 짓고 그다음에 노선을 허가해주고 그다음에 거기에 관련된 어떤 서비스를 같이 만들어가는, 이렇게 크게 보면 다섯 개의 영역이 전체적인 value chain을 형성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Grand Challenge에 대한 전체 그 일정과 어, 그다음에 어떤 분야에서 어떤 테스트를 하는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실제 이제 기체에 대한 안정성, 안정성 테스트, 예, 그게 첫 번째이겠죠. 왜냐하면 기체가 어, 실제로 승객을 어, 실어 날라야 되는데 안정하지, 그러니까 안정성이 없다면 문제가 되기 때문에 기체를 가지고 운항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거기에 필요한 기본적인 시스템과 그다음에 안전관리 체계, 정비관리 체계 등등에 대한 어, 전체적인 통합 운영 역량을 테스트하게 되는 거고요. Vertiport는 이착륙장입니다. 현재 이제 어, 기존의 공항 활주로가 필요했지만 예, 수직 이착륙이기 때문에 vertiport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이 port가 작은 공항의 역할을 해야 되겠는, 기체가 들어올 때, 나갈 때, 그다음에 기-, 그거 내에서의 이제 어떤 security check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한 어, 굉장히 체크해야 될 것들이 많이 있죠, 공항에서도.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테스트도 저기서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교통관리입니다. 교통관리도 저희로 따지면 공항공사가 같이 하고 있죠. 그러니까 비행기가 들어왔을 때 관제탑에서 모든 그 통제를 거기서 하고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어, vertiport 내에서만의 교통관리가 아니라 그 예를 들어 뭐 서울이면 서울, 뭐 제주면 제주, 거기서 UAM 기체들이 날아다닐 텐데 그렇게 날아야 되는 기체들에 대한 뭐 비행계획 승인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저기를 통해서 하게 됩니다. 한 가지 여기서 이제 그 기존의 그 항공체계하고 좀 다른 게 있습니다. 어, 지금 항공체계에서는 저 공항과 교통관리 국가에서 하고 있지 않습니까? 공, 공사에서, 한국공항공사에서 하고 있는데 저 두 개의 영역도 사실은 민간한테 이제 오픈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UAM 같은 경우는 대한항공처럼 그 항공사에 대한 면허도 취득을 해야 되고 민간이 할 수 있고 vertiport도 할 수 있고 교통관리도 민간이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오픈이 돼 있는 게 기존의 이제 항공체계하고는 다른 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저희를 포함해서 한국공항공사 그리고 한화시스템 이렇게 해서 컨소시엄으로 구성해서 저희가 그랜드 챌린지를 준비 중에 있고요. 이 밑에는 이제 일정과 그다음에 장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랜드 챌린지가 올해 팔월부터 내년 십이월까지가 일 단계입니다. 그 고흥에 가면 그 국가종합비행시험장이 있는 항우연에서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거기에서 일 차에 그 진행을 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이제 끝나고 나면 그 다음에 이 단계는 다시 이 다시 일과 이 다시 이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이 다시 일은 내년 칠월부터 해서 이십오 년 삼월까지, 그리고 이제 사, 오, 육, 즉 이십오 년 유월이면 그랜드 챌린지 이 단계까지가 이제 완료가 됩니다. 예, 저희가 그랜드 챌린지를 통해서 이제 하고자 하는 거는 기차, 기체 운항입니다. 기체를 조비하고 함께 들여와 가지고 실제, 어, 운항사로서의 필요한 역량과 그 다음에 거기에 따르는 체계, 시스템 이런 것들에 대한 그 테스트를 받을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그 운항 서비스를 결국에 하기 위해서 어, 이어지는 게 이제 저 마스가 될 텐데요. 항공상에서의 루트이고 그 지상의 교통과의 seamless한 연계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 또 한 가지가 이제, 음, 저희가 항우연의 그 어떻게 보면 예, 공식 협력사로서 저희가 단독으로 저기 저 사진에서 보시는 데가 이제 그 고흥의 종합비행 시험장이거든요. 저기에 저희가 파이브지 상공망을 좀 구축을 해놨습니다. 그러니까는 기체들이 다니면서 이제 필요한 그 기체 통신, 기내 통신을 위한 통신망으로서 우선은 사실은 이, 이 유에이엠을 위해서 주파수 아직 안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어, 기존에 지금 여기에 구축한 거는 저희가 기존에 하고 있는 삼 점 오 기가 주파수 상공망을 그대로 활용을 해서 일단은 구축을 한 상태입니다. 저 주파수를 어디로 쓸 거냐에 대해서도 과기부에서, 과기부가 중심이 돼가지고 계속적으로 이제 숙제를 지금 해 나가기 시작한 상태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SK텔레콤 이 점 영을 저희가 얘기를 할 때 저렇게 다섯 개의 사업 영역을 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유무선 통신, 그리고 미디어, 그다음에 이프렌드, 그다음에 에이다스로 얘기되는 에이아이 버스, 그리고 enterprise 사업들, 그리고 이제 하나가 이제 connected intelligence 영역입니다. AI company로의 진화를 타깃으로 하고 있고, 어, AI to everywhere. 예, 그러니까 ubiquitous 에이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 모든 영역에 사실은 에이아이가 기술로서 쓰여짐으로써 사업적인 경쟁력을 계속적으로 높여가고 고객에게는 좀 더, 예, 어, 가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에이아이들을 저 위에 계속적으로 얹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onnected intelligence는 사실은 말 그대로 connected 돼 있는 device 또는 장비, 설비에 대한 intelligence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는 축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connected는 당연히 저희가 가지고 있는 유무선으로서의 connectivity가 첫 번째이고요. 그다음에 저 intelligence는 그럼 뭐냐라고 보면은 사실은 고객에게 주는 새로운 경험과 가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게 그냥 connected만 돼 있다고 해서 저게 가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 위에 connected 위에 에이아이 기술들을, 에이아이 서비스를 계속적으로 올려줌으로써 이제 고객의 입장에서 훨씬 더 proactive하고 뭐 조금 더 이제 뭐, 뭐 그럴싸한 얘기로 사실은 context, context awareness한 서비스를 하겠다, 해 나가겠다라고 지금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의 아이템이 이제 유에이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사업 검토를 시작한 게 뭐 최근이 아니고 꽤 됐습니다. 십구 년부터 시작을 했었습니다. 십구 년 초부터. 그러면서 이제 조비와의 그 전략적인 파트너십 체결뿐만 아니라 그 저희 같이 하고 있는 그 컨소시엄 멤버들과의 어, 확대 뭐 이런 것들을 계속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특히나 아까 이제 지자체도 하나의 그 value chain에 굉장히 중요한 그 역할을 하는 어, component인데 작년에 이제 제주도 그리고 대구하고 구월, 시월에 걸쳐서 저희가 엠오유를 했습니다. 어, 조비하고는 이십이 년 일월 달에 그리고 올 초, 어, 저기 씨이에스에서 다시 에스씨에이 체결을 했습니다. 예, 조비 기체에 대한 요약이라고 보시면, 어, 굉장히 빠릅니다. 비행 max range가 이백사십 킬로미터 이상을 갑니다. 물론 저기에 사람을 얼마를 태우느냐, 짐을 얼마나 실느냐, 그다음에 그날에 바람이 많느냐 적느냐에 따라서 저게 가변적이긴 합니다. 어, 실제로 어, full scale의 테스트를 천오백 번 이상을 계속적으로 하고 있고, 어, 굉장히 많은 어, 테스트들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조비 이브이톨이 인증 속도가 글로벌 일 위입니다. 현재 어, 그 다섯 단계가 있거든요. 저 에프에이에이 인증을 받는데 기준으로 보면은. 근데 이 단계 끝나고 삼 단계를 지금 진도를 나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십오 년에 그러면 어떤 기체가 상용화가 될 수 있을까를 좀 보면, 어, 조비가 가장 앞서 있고, 그리고 뒤를 따르고 있는 게 이제 아처 쪽입니다. 그리고 버티칼 에어로스페이스라든가 베타라든가 뭐 존트라든가 여러 군데들이 있지만 사실은 기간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어, 인증 속도 측면에서도 아까 기체의 어떤 특징 측면에서도 어, 어떤 기체보다 뭐 조, 좋은 측면들이 많은데 사실은 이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디보다도 먼저 사실은 일 년 이상 예, 앞서서 에프에이에이 인증을 받을 거라고 저희가 보고 있고, 예, 마- 어, 마지막으로 예, 로드맵인데요. 쭉 말씀드렸던 내용들입니다. Grand Challenge 일 단계, 이 단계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고 말씀드렸는데, 왜냐하면 시- 어, 테스트를 저희 입장에서는 시험을 보는 그런 과정이라고 했었는데, Grand Challenge 일을 통과를 못하면 Grand Challenge 이에 참여를 못합니다. 그리고 Grand Challenge 이를 통과해야만이 초기에 면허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Grand Challenge에 참여하는 참여자들 입장에서는 Grand Challenge 일 그리고 Grand Challenge 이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거를 fail을 받게 되면은 초기 이제 상용화에 대한 사업 면허를 획득하기가 어렵습니다. 예, 불가능합니다. Grand Challenge 시험을 보는 것도 중요하고, 제주, 그리고 저희 입장에서는 제주도, 그리고 부산, 아, 저기 대구 이런 쪽과의 어, 지역에서의 어, 동시 상용화에 대한 계획들도 같이 준비를 해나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용화는 아까 계속 말씀드렸듯이 이십오 년 십일월, 시월, 십일월을 예, 국토부에서도 타겟 일정으로 잡고 거기에 따라서 지금 backward로 예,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뭐 정부는 정부대로 저희는 저희대로 그렇게 준비를 해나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고객의 공간을 지상에서 공중으로 확장시킬 수 있는 유에이엠의 현황과 미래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경쟁사를 압도하는 역량을 바탕으로 이천이십오 년 상용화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에스케이텔레콤의 새로운 도전을 관심과 애정으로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